전부 다 쿠팡 시스템은 다 신규성 버프를 주는데 클릭률이 좋고 전환율이 좋은 상품들은 상위 노출에서 장시간 동안 노출이 될 수 있는데 또 클릭수와 전환율이 안 좋게 되면 바로 쿠팡은 다 나락으로 내보내거든요. 쿠팡이 만약에 여러분들 거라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그러면 좋은 자리가 있는데 신규성도 한번 테스트를 해보고 싶어서 좋은 자리에 노출을 시켜줬는데 판매가 안 일어나면 당연히 우리가 빼겠죠. 똑같은 원리로. 안녕하세요. 빅셀의 이 대표입니다. 오늘 시간은 좀 간략하게 데이터 기반으로 소싱을 제가 어떻게 하는지 한번 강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신규성 버프가 어떤 건지 알고 계실까요? 제가 영상으로 미리 한번 좀 찍어 놔봤고요. 바로바로 찾으려면 너무 어려워서 미리 한번 찍어 놔봤습니다. 잠깐 한번 시청해 볼게요. 우선 제가 크롬에서 캐시를 전부 다 삭제를 했습니다. 크롬에 들어가 보시면 저희가 사용했던 흔적들을 다 지울 수가 있거든요. 여기 다 들어와서 기록도 삭제했고요. 여러 가지 쿠키랑 사이트 데이터 전부 다 삭제했습니다. 삭제하고 깨끗한 상황에서 크롬의 쿠팡에 들어가서 수면 양말이라고 제가 검색을 해봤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자, 1페이지 8등에 별이 4개, 리뷰가 4개밖에 안 달려있는데 1페이지 8등까지 나와 있습니다. 이런 게 바로 신규성 버프예요. 한번 볼까요? 4개 달려있는 거 한번 딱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리고 댓글을 최신순으로 해보고 봤더니 제일 처음에 댓글 달렸던 게 11월 12일이에요. 제가 녹화한 게 11월 13일이거든요. 이런 거를 신규성 버프라고 합니다. 그래서 간혹 대표님들이 내 상품은 신규성 버프가 없는데요. 이거 누구는 주고 누구는 안 주고 막 셀러마다 혹은 아이디마다 다른 거 아니에요? 이렇게 질문 주신 분들 계세요. 근데 하지만 이건 아니고 전부 다 쿠팡 시스템은 다 신규성 버프를 주는데 클릭률이 좋고 전환율이 좋은 상품들은 상위 노출에서 장시간 동안 노출이 될 수 있는데 또 클릭수와 전환율이 안 좋게 되면 바로 쿠팡은 다 나락으로 내보내거든요. 쿠팡이 만약에 여러분들 거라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그러면 좋은 자리가 있는데 신규성도 한번 테스트를 해보고 싶어서 좋은 자리에 노출을 시켜줬는데 판매가 안 일어나면 당연히 우리가 빼겠죠. 똑같은 원리로 쿠팡의 신규성 버프도 이렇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신규성 버프가 나올 때 체험단도 잘 이용하시고 그리고 신규성 버프도 잘 이용하시고 광고 플레이도 잘 이용하시면 이 세 가지만 잘 운영하셔도 초반에 스타트로 매출 올라오는데 굉장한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방금 설명드린 것처럼 신규성 버프도 하시고 매출 최적화 광고도 하시고 체험단도 운영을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이제 그 매출 최적화 광고를 하게 되잖아요. 매출 최적화 광고를 하게 되면 항상 어떤 키워드는 흑자가 나고 어떤 키워드는 적자가 나고 어떤 키워드는 그냥 클릭만 되고 정말 전환이 하나도 없는 키워드들이 많거든요.
근데 매출 최적화 광고 기능 중에서 키워드를 제외할 수 있는 기능들이 있습니다. 이런 거를 저희 빅셀 화면에 오셔서 어떤 키워드가 마이너스 났는지 어떤 키워드가 흑자 났는지를 데이터로 꼭 확인하셔서 마이너스 나는 키워드는 다 제외를 시켜 주셔야 돼요. 그래서 흑자 나는 키워드들만 가지고 계속 매출 최적화가 돌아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작업을 해 주셔야 돼요. 여기 내용 보시면 전환율이 이제 3%에서 5% 나오는 거, 흑자 나는 키워드 이런 걸로만 운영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이 매출 최적화만 너무 의존하지 마시고 매출 최적화도 하나 열어놓으시고 수동성과형도 하나 열어놓으세요. 그래서 양쪽에 데이터를 한번 비교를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수동성과는 물론 내가 키워드를 하나하나 입력할 수가 있죠. 두 가지의 캠페인을 이용해 보면 어떤 키워드의 효율이 더 좋은지 나쁜지 이렇게 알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효율이 좋은 캠페인에서 조금 더 운영을 많이 하시고 효율이 안 좋은 캠페인은 뭐 입찰가를 줄이던 아니면 일일 예산을 줄이던 이렇게 내가 항상 움직일 수 있는 플레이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광고가 최적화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매출 최적화에서 매일매일 키워드 제외하는 게 되게 어렵잖아요. 번거롭고. 하지만 저희 빅셀에 이제 12월 말 정도 되면은 키워드 제외하는 기능이 있어요. 원래는 빅셀 화면에서 보고 데이터를 보고 어떤 키워드가 좋았는지 확인하고 어떤 키워드가 안 좋았어. 안 좋았던 키워드를 복사해놓고 기다렸다가 윙에 들어가서 전부 다 삭제를 해야 되는 불편한 작업들이 있었거든요. 이제는 그렇게 하지 않으셔도 저희 빅셀에 들어오시면 데이터 내에서 마이너스 났다 하면 옆에 삭제라는 게 있을 겁니다. 삭제를 클릭하시게 되면 저희 빅셀에서 쿠팡에 들어가서 알아서 삭제하는 기능으로 이제 곧 업데이트가 되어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매출 최적화 운영하실 때도 조금 더 편리하게 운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저희가 이런 플레이들을 제가 앞서 말씀드린 이런 플레이들을 가지고 계속 플레이를 했는데 전환율도 안 나오고 전환 단가도 다 적자야. 이럴 때는 이거를 자꾸 내가 광고하고 뭔가 상세 페이지를 바꾸고 이런 식으로 해서 퍼포먼스를 내려고 하고 계신 분들이 있는데 저는 그렇게 하지 않아요. 또 다른 새로운 신규 상품을 하기 위해서 안 되는 거는 원가로 과감하게 저는 다 마감을 합니다. 그렇게 해야지만 내가 최소로 리스크를 줄일 수가 있어요. 근데 안 되는 상품 가지고 계속 힘을 써봐야 되는 경우가 굉장히 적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과감하게 원가로 판매할 수 있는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요즘에 이제 좀 이슈가 많죠. 우리가 쿠팡에서 반품 비용도 받는다 그러고 이제 회수 비용 받는다 그러고 막 이런 것들이 이슈가 많아서 우리가 벌어야 될 돈이 분명히 이만큼 있었는데 이제 많이 줄어들 거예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한테 방법을 항상 제안 드리는 게 그로스에서 잘 팔리는 상품을 1페이지에 노출이 되고 이런 상품들을 로켓에 제안을 하게 되면 로켓 BM들은 잘 나가는 상품들은 대부분 다 받아줍니다.
하지만 요즘에 로켓에 지금 회원가입이 다 막혀져 있죠. 하지만 회원가입은 막혀져 있어도 우리가 상품만 좋은 상품 가지고 제안을 하면 회원가입을 받아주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제안할 때는 여기 뭐 댓글이나 이런 데 보시면 저희가 정보를 제공해 드릴 거예요. 각 카테고리마다 BM들 정보 리스트가 있으니까 거길로 이메일로 다 접수하시면 받아줄 겁니다. 근데 1페이지로 어떻게 상위 노출을 시켜주냐, 이게 가장 관건이거든요. 근데 앞서서 말씀드린 거 페이지 한번 다시 한번 볼게요. 이 상품이 하루에 133개가 팔린대요. 근데 1페이지 2등이었잖아요. 근데 내 상품이 만약에 100개가 팔린다고 가정할게요. 근데 아직 2페이지에 있거나 1페이지 하위에 머물러져 있으면 이 상품을 아무리 광고 플레이해도 더 이상 판매가 안 될 경우에는 난 더 상단에 올리고 싶다. 그러면 체험단을 조금 더 과감하게 운영하셔서 내가 부족한 수량만큼 체험단을 운영하셔서 판매량을 극대화시켜서 노출 순위를 이렇게 올릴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방법을 가지고 1페이지의 상단에 올라온 걸 로켓에 제안하게 되면 로켓 BM들은 그 제안을 받아줄 확률이 굉장히 좋아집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그 체험단 운영하시는 방법들이 있는데 제가 좀 팁을 드려볼게요. 어떤 분들은 체험단을 운영하라고 제가 한번 제안을 드려봤더니 그분들은 뭐 하루에 5개씩 뭐 5일 동안 해서 25개를 했대요. 근데 그 25개를 전부 다 사진 리뷰 또는 막 텍스트 리뷰를 엄청 많이 달았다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런 구매량 가지고 이렇게 많은 리뷰가 달린다라고 하면 쿠팡의 알고리즘은 이것 또한 abusing이다라고 판단을 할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렇게 모든 체험단에다가 리뷰를 다 달지 말고요. 저 같은 경우는 아예 리뷰 달지 말아라. 혹은 그냥 간단하게 뭐 제품 좋네요, 이렇게 간단하게만 달아라라고 하거든요. 만약에 체험단을 이용해서 리뷰를 달 때는 저는 어떻게 하냐면, 내가 어떠한 상품이 리뷰가 최신순 리뷰가 너무 안 좋은 게 달렸어. 이거를 가리기 용을 할 때는 저도 리뷰 요청을 많이 합니다. 많이 달아달라고. 근데 저희가 판매 수량을 높이기 위한 체험단을 할 때는 댓글을 전혀 달지 말라고 이렇게 요청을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체험단 모집할 때도 막 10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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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개 이런 거보다도 화면에 보신 것처럼 점진적으로 3개, 5개, 7개, 9개 이런 식으로 우상향이 될 수 있도록 판매량이 나와야 쿠팡의 알고리즘도 와, 이 상품은 매일매일 우상향하는 제품이구나 이렇게 알고리즘이 판단할 수가 있거든요. 그럼 아무래도 판단이 좋게 되면 노출도 더 좋아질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꼭 체험단 운영하실 때 우상향해서 체험단 할 수 있도록 준비를 조금 어렵겠지만 그렇게 준비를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여기 화면에 보시면 아싸뷰, 스타일시, 서울오빠, 태그바이라고 이런 체험단 운영하는 플랫폼들이 다양하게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런 플랫폼을 잘 이용하셔서 꼭 점진적으로 우상향할 수 있도록 체험단을 운영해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로켓에 상품을 제안을 할 때 이제 어필하는 방법들이 좀 있어요. 나는 이 상품의 매출이 상당히 높다. 그리고 내 상품은 어떤 키워드에 1페이지에 상위 노출되고 있다. 나는 광고 플레이를 정말 공격적으로 잘한다. 이런 내용들을 정말 잘 써서 제안을 해야지만 BM들이 그런 내용이 있고, 아, 여기 대표님은 정말 잘하시는 분인가 이렇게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제가 어떤 BM들하고 얘기해보면 그냥 막 제안 드릴게요, 제안 드릴게요 하고 엑셀에다가 이런 거 제안 검토 좀 해주세요 하라고 하면 그런 게 워낙 많기 때문에 그런 거보다도 글을 더 상세하게 써주면 더 그 사업에 대해서 알 수 있기 때문에 제안을 더 잘 받아줄 수 있다고 저는 그렇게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좀 중요한 부분인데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제 로켓에 입점을 성공을 했다 하면 그게 끝나는 게 아닙니다. 그로스에 있는 상품을 로켓에다가 노출 아이디를 동일하게 결합을 요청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내가 가지고 있던 리뷰 점수도 로켓에 가져갈 수 있고요. 그리고 내 상품의 효율 지수까지 다 가져가셔야 돼요. 이렇게 BM한테 요청하시면 BM이 어떤 말인지 다 이해합니다. 근데 혹여나 서로 깜빡하고 못 가져가면 내가 판매했던 판매 점수랑 그 리뷰 점수까지 다 날아가거든요. 저도 예전에 로켓 처음에 들어갔을 때 그게 당연한 건 줄 알았어요. 그냥 처음부터 시작하는 거구나. 근데 알고 봤더니 어떤 BM님이 알려주셔서 이거 다 결합이 가능하니까 그렇게 시작해야 된다 라고 운영해서 더 잘 됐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여러분들 아무런 생각 없이 그냥 처음부터 판매해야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 두 번째로 이 상품이 내가 그로스에서 한 달에 뭐 1,000개 팔리던 거야. 근데 로켓에 입점하게 되면 로켓은 컴퓨터 발주를 한 개밖에 발주 안 주거든요. 그러면 이거 한 개 팔고 또 품절되고 그 다음에 또 두 개 주면 두 개 팔고 품절되고 이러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BM한테 꼭 말씀하실 때 내가 예전에 그로스에서 한 달에 1,000개 팔리던 거니까 첫 오다, 컴퓨터 오다 하나 말고 수동 오더를 한 500개는 달라, 보름 정도는. 그래야 품절의 이슈가 없고 판매량이 안정적으로 움직일 수가 있다라고 이야기하면 BM들은 또 어떤 말인지 알고 다 수동 오더 해주니까 그것까지 꼭 챙겨 가셔야 되고요. 그 다음으로 마지막으로 중요한 게 우리가 운영하고 있는 스마트스토어 상품, 그러니까 로켓 상품하고 스마트 스토어에 똑같이 등록해서 두 개를 매칭해달라고, 매핑을 해달라고 BM한테 꼭 요청을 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 로켓 상품은 쿠팡 거다 보니까 얘네들 가격 비교 알고리즘에 의해서 난 분명히 10,000원에 팔아야 잘 팔았던 건데 쿠팡의 알고리즘이 네이버에 비슷한 게 12,000원에 있다고 내 걸 11,900원까지 올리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실제로 제가 아시는 대표님도 많이 경험을 했다고 하고요. 그래서 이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가격을 다른 거랑 막 매핑하지 않고 내 거에만 고정 매핑해 주세요 라고 BM한테 요청하면 이 또한 BM도 어떤 이야기인지 잘 알고 있어서 매핑을 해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꼭 현재 그로스에서 판매하고 있는 상품을 로켓에 입점해서 판매해야지 앞으로도 우리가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강의한 건 간단하게 소싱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 간단하지만 여러분들이 제가 하는 방식을 그대로 따라 하시면 아마 소싱하는데 내 원가가 얼마고 이익금이 얼마인지 정확하게 계산하는데 조금이나마 힌트가 되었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